사모보문 시현원력공심 대자대비관세음보살.
불자티비.
대사님의 원력은 고승이나 조사님, 역대 조사님의 그러한 원력이 아닙니다. 법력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정말 앞에 어떤 부처님보다도 정말 더, 또 더 큰 원력을 가지고 또 앞으로 한없는 세월을 우리 중생을 구제해 주실 그러한 부처님 이신데 여러분들은 또 대사님의 제자가 됐으니 얼마나 정말 복이 많으십니까? 그래서 대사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마음속에 정말 숨쉬듯, 우리가 숨을 안 쉬면 다만 일 분이라도 숨을 안 쉬면 얼마나 힘듭니까? 관세음보살 우리 대사님의 가르침입니다. 명령입니다. 나의 제자가 되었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대사님이 관세음보살을 불러라. 나의 제자는 관세음보살을 불러라. 뭘 이루고자 하도 어떤 소원을, 그래서 더 궁극의 깨달음을 증득하는데도 관세음보살을 불러라. 그러면 불러야 됩니다. 우리가 뭐 밭을 매면서 못 부릅니까? 빨래를 하면서 못 부릅니까? 운전하면서 못 부릅니까? 얼마든지 나의 간절한 마음, 정말 내가 부처님 제자로서 저 인생의 이 몸을 받아서 영원히 사는 거 아니잖아요? 돌이켜보면 잠깐 세월 다 갔잖아요. 앞날이 있는 것 같지만 언제 또 순간적으로 지나갑니다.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, 많은 경전의 가르침을 우리가 다 듣고 배우고 또 얘기해 준 것도 좋습니다만, 우리는 또 대사님의 또 가르침에 따라, 대명령에 따라 관세음보살만 불러도 우리는 내 마음을 돌아볼 수 있고, 내 마음을 깨달을 수가 있고, 내 마음자리 부처님 마음자리를 내 마음에서 찾을 수가 있고, 부처님 마음자리, 내 마음자리 그대로 있는 부처님의 마음자리 가지고 그대로 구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대사님께서 어? 그 대사님의 가르침대로 보고 말씀대로 그대로 살면 무생으로, 무상으로 체를 삼고 무생에 안주하여 무염으로 생활하면 그것이 곧 무상보리라고, 또 무의 해탈이며 무한생명의 자체 구현이라고. 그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? 일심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일념으로 관세, 내 텅 빈 마음에 오로지 관세음보살 하나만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을 때 바로 그 자리입니다. 그 자리가 무상이고 무생이고 무염입니다. 무한생명을 구현하면서 살아가는 거고, 대사님의 한없는 원력이 함께 하시고, 대사님의 그 많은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운이 대사님을 받들어 모시는데 그 많은 운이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시게 되는 겁니다. 얼마나 우리가 부처님 제자로서 정말 한없는 그 광명으로, 우리의 앞날에 한없는 삶의 광명으로 얼마든지 우리는 그 이렇게 우리의 노력하기에 따라서 부처님의 광명을 우리가 내 생활의 앞날에 가지고 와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바로 여러분들이 밝힌 이 바깥의 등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얼마나 밤, 캄캄한 밤을 환하게 비춥니까? 저게 바로 부처님의 오신 뜻을, 부처님은 저렇게 어두운 밤에 빛으로 오신 것처럼 문명을 어리석음, 뭐가 어리석은 거냐면 바깥엔 잘 봐. 바깥엔 잘 봐. 여러분들 저 잘 보죠? 저는 잘 보는데 여러분들 마음은 못 봐. 예, 감사합니다. 그래서 무명이 뭐냐면 바깥에 그걸 왔다가는, 나한테 왔다가는 그야말로 그림자하고 망상 같은 바깥의 모습은 잘 아는데, 바깥에 누가 잘하고 못하는 건 잘 아는데 자기 마음은 어떻게 생겼는지, 자기 마음은 잘하는지 못하는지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에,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마음 안에 있는 그 무명, 무명을 제거하고 부처님 같은 저렇게 밝은 내 마음의 광명, 내 마음의 지혜, 내 마음이 그야말로 텅 비지만 청정하고 불생불멸하는, 불구부정하는, 부정불감하는 영원한 상락아정, 항상 있고 항상 즐겁고 항상 참나고 항상 청정한 내 본래 마음을 깨닫고 그걸 가지고 살아가겠다는, 부처님이 그렇게 오셨고 또 나도 부처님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서원의 등입니다. 그래서 등을 밝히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하면 그 우리가 공양 올린 그 공덕, 등 하나 밝힌 그 공덕, 물질적인 공덕보다 마음으로 바른 제자가 되겠다고 바른 어떤 서원을 세우면 그 공덕에 비교할 수 없는 큰 공덕을 짓게 되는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등을 이렇게 여러분들 착한, 아주 착한 불심으로 영국과 같은 아름다운 불심으로 오늘 이렇게 밝히고 또 이렇게 함께 봉축 점등을 이렇게 해주신 여러분들의 공덕, 여러분들의 마음이 너무나 아름답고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여러분들은 분명히 지금 이 지극한 마음 불심이 미래에 반드시 성불로 이어져가지고 부처님처럼 또 대사님처럼 우리도 많은 중생을 또 제도할 날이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미래의 부처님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